Wonderful.
It's a wonderful day of the year.
어, 기가 막히네.
뭘.
코가 막히네.
우와. 좋다.
여비
봐봐, 너무 멋있지? 여기 아빠 봐봐. 오크.
그 스노클링 하러 간 데보다 더 좋은 것 같은데.
네. 근데 엄청 낮다, 여기는 또.
와, 거제 사람 이런 거 진짜 살아도 되겠다. 이런 거. 얼마 안 할 것 같은데?
경박 경박하기가 그래.
아니, 그 집에, 이 아파트 살면 되겠다. 30만 원.
난 이게 너무 좋아.
그,
아니,
아, 수상, 그, 그,
아, 구조로 가면 맨날 하는 사람들이 몇 명 있어요. 그거 보면 진짜 군침을 너무 재밌어 보여.
아, 나는, 나한테 지금 한 4년간을 세뇌를 시키고 있어. 그러니까, 오토바이를 타고 싶다.
아, 하이크도 나도. 나는 근데 우리는 약간 노부부 때 그렇게 할 계획이 있어요.
어. 그러니까, 너무, 나도, 이렇게 와이프하고 계속 하는 소리가 오토바이 타고 그 투어링 같은 거 하자.
가는 거야? 여기 봐봐.
아,
그리고,
괜찮지.
근데 혹시 여기 자요? 여기 자요?
아니, 아니.
안 돼요? 여기 듣기대로 멀리로 가. 일본인 거야?
지금 형님은 지금 하려고.
아니, 와이프가 허락해준 게 일단 이종 소형 면허를 따라 빨리 그러면 따라.
어,
그리고 하는 거 보고 자기도 탄다.
어. 그, 내가 보기에 형님 거제도 오셔야 된다. 거제도가 타기 좋고 이거 하기 좋지.
아, 근데 저 미사리하고 이쪽으로.